제가 좀 예의가 바른 사람이라서요. 우리 의원님 오실 때까지 밖에서 한 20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뭐 양당이 같이 인사하는 게 우리 주최 측에도 부담도 없을 것 같아서 저도 신뢰를 무릅쓰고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하시는 분들, 노동하시는 분들이 존중받는 사회, 그런 사회가 정말 인간적인 가치가 구현되는 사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앞으로 정치를 함에 있어서 또한 우리 당이 그런 가치를 추구하는 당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앞에서만 웃지 않고 여러분의 노고를 가슴에 새기고 손잡아주는 그런 우리 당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뉴스 보시면 최근에 제가 더불어민주당 총선기획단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거 아시는 분 있죠? 우리 당은 우리 총선 정책이나 모든 내용에서 그런 가치가 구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 오늘 박종천 위원장님을 비롯한 우리 노조원 여러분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 저도 손 꼭 잡고 함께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